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샤 제나.
하루.
라미입니다. 여러분, 제가 아이패드로 필기했던 영상 다들 기억하시나요?
당연하죠.
<laughs> 그때는 저만 아이패드로 필기를 하는 줄 알았는데 여기 애기들도 아이패드로 필기를 했다고 해서 오늘 데리고 왔습니다.
기억나죠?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같이 이 아이패드 백 퍼센트 활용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Go go!
고고.
그럼 우선 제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일단 어, 고삼 때 생물 필기를 아이패드로 정말 많이 했는데요. 그 필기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굿노트 앱 아시죠? 이 굿노트 앱이 거의 제일 유명한 앱이잖아요.
그치?
그래서 거기에다가 제가 많은 걸 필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laughs> 보시면은 이게 코넬형 노트 양식이거든요.
와.
그래서 맨 위 column? 뭐지? 맨 위 줄?
오, 컬름?
<laughs> 맨 위 줄에 가장 큰 제목을 쓰고 그 다음에 왼쪽에 뭔가 소제목, 그리고 오른쪽에 본문 내용을 쓰고 뭔가 맨 밑에는 참고할 수 있는 내용들을 쓰는 방식으로 이렇게 필기를 진행을
음. 음.
음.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알려드리고 싶은 팁이 이 굿노트에 책갈피라는 기능이 있어요.
맞아요,
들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들어보셨죠? 그래서 이렇게 책갈피를 어디에다가 해놓냐, 내가 선생님한테 질문할 내용 혹은 내가 어려워하는 내용들의 책갈피를 해놓으면 여기 뭐 십사 쪽에 해놨다, 이런 식으로 제가 물음표를 해놨죠.
<gasps> 아,
음.
이게 선생님 앞에 가서 아 잠시만요 하고 질문할 걸 찾는 시간을 세이브를 해서 빨리빨리 질문을 진행하면 좀 용이하기 때문에 책갈피 기능도 정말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
음. 완전 그냥 깔끔 그 자체.
아니 이거 그대로 모아서 책으로 내도 될 정도로, 아니 진짜 너무 깔끔해.
아, 서울대 치대생의 필기법 이러면서.
음. <laughs> 그래서 저 과외할 때는 이거를 프린트 해가지고 애들한테 나눠주고 이게 공부
미쳤다.
우와.
자료로 썼습니다.
아,
음, 여기 들어가 있는 사진 같은 거는 그러면 직접 찍은 거야?
그니까.
대학교 가면은 사실 자료를 다 올려주시잖아요.
응.
음,
근데 고등학교는 그냥 프린트로, 왜냐면 애들 다 공, 종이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공부를 하니까 그래서 안 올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거를 스캔을 떴는데 여기 메모 앱에 가시면은 기본적으로 스캔할 수 있는
우와.
어?
기능이 제공이 되어 있어요.
처음 알았어.
나도.
그래서 제가 <laughs> 지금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찍으면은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역을 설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 그리고 이걸 이렇게
아,
네, 그냥 그 우리 앱 많이 쓰잖아요.
펴주구나.
이거 스캔하는 앱.
나도 앱 따로 쓰는데.
그죠, 그죠.
어.
그거 다운 안 받고 지금 접혀가지고 그런데 안
음,
응.
접히면은 완전 깔끔하게 스캔이 됩니다.
음.
완료 누르고 저장 누르고 그다음에 여기서 복사를 할 수 있어요. 해서 복사. 그러면은 바로 가서 붙여넣기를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음.
쩐다.
이런 시간을 세이브를 하는 소기능들을 익혀두면 기술적으로 익히는데 걸리는 시간을 줄여서 필기 자체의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
음.
그럼 남은 시간에 공부를 할 수 있겠죠.
메모장은 진짜 끄적이는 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그니까.
저는 고등학교 때 학교에서 노트북이나 아이패드를 쓸 수 있는 환경이 아니어가지고
아. 응.
음.
대학교 와서 본격적으로 이제 노트 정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음.
굿노트를 사용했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가장 꿀팁은 단어 암기 할 때
어.
음.
진짜 유용한 거예요.
저는 이태리어 수업을 들었거든요. 외국어가 필수라서.
와, 멋있다.
근데 이태리어가 단어가 진짜 많고 어려워요.
맞아, 맞아.
그래서 외울 때 이제 다 적어야 되는데 어떻게 외우냐. 단어 뜻 칸이 있는 이 포맷을 그대로 다운받아서 얘를
응.
음.
오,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하면서 계속 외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
아, 그럼 이거,
우와.
쓰고 모르는 단어가 생기면 이제 현재 템플릿 들어가서 이걸 누르면 이제
응. 오.
오.
어떤 단어가 나오더라도 계속 적어 나가면 되지.
아,
아, 그럼 이게 너가 만든 게 아니라 그냥 인터넷에서 다운받아도 이렇게 막 추가할 수 있는 거야?
음, 이거는 내가 만든 건 아니고 인터넷에서 다운받은 거야.
어, 어.
인터넷에
오.
아,
아마 그 굿노트 단어 외우기 템플릿 이렇게 치면
맞아, 이런 거 짱 많아.
아, 또
어.
다운받을 수 있어.
그 커뮤니티가 또 이렇게 만들어져 있구나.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거 들어가면 생각보다 유용한 템플릿이 진짜 많더라고.
음, 맞아.
와,
그래서 일단 이태리어는 이렇게 공부를 했고, 이 심리학 개론이라는 교양 과목이 진짜
음,
오,
완전 암기였는데 얘는 어떻게 외웠냐면 이것도 완전 꿀팁임.
맞아.
여기 텍스트 들어가서 텍스트 상자를 일단 스타일을 좀 칠해.
어, <laughs> 어, 어.
색깔이 있는 걸로. 그리고 여기에 물음표를 해.
아, 어.
그리고 얘를 늘려.
아, 어.
그러면 이렇게 빈
아,
어.
물음표 박스가 생기잖아.
어, 어, 어.
이 박스를 이제 내가 외워야 되는 칸에 놔두는 거야.
음,
그래서 외우고 내가 나중에 이 피피티를 진짜 열심히 공부하면 막 네다섯 번씩도 볼 거 아니야.
응, 응.
그지.
그럴 때마다 얘를 이제 동그라미 치고 얘를 치워.
어.
그리고
오!
아, 어.
이렇게 보는 거야 계속. 대뇌는 복잡한 정신과정에 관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였지? 대뇌는
복잡한 정신과정.
정신과정에 가냐.
정신과정에 관여.
<laughs> 야, 외웠다.
이렇게 해서 계속 외우는 거야.
와.
이건 정말 본과 때 써먹을 만하다.
어, 맞아.
<laughs> 진짜.
어, 그러네, 그러네.
진짜 그러면 되겠다.
어.
언니 가서 해.
암기할 거 진짜 많잖아.
왜냐면 이런 피피티가 엄청 많을 거 아니야. 그래서 되게 좋을 거야. 왜냐면 난 이걸 일일이 다.
퀴즐렛에 대뇌 그리고 그 빈칸 만들어서 뭐뭐뭐에 관여하고 복잡한 정신과정이라고 고등학교 때 그렇게 공부했거든.
와, 진짜? 어. 근데 이- 이렇게 하면은 그걸 치는 시간이 세이브 되니까
아,
어, 맞아, 맞아.
되게 좋은 것 같다.
처음에 막 이 박스를 만들 땐 되게 번거로운데 나중에는 그냥 이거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돼.
어, 어, 어.
아, 그러네, 그러네.
그렇네. 복사 붙여넣기 하면 되네.
응, 꿀팁이죠?
와.
이래서 A 플러스 받았다.
아, 진짜? 이탈리아는? 이태리어?
이태리어도 A 플.
와.
저는 그림 그릴 때나 아니면 과제할 때 진짜 많이 썼어요, 아이패드를. 프로크리에이터라는 앱 아시나요?
오, 네, 들어봤어요.
맞아.
유, 유료 맞지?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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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한 번 사두면 이제 계속 쓸 수 있는데, 대학교 때 과제했던 거 먼저 얘기를 할까요?
우와.
이게 미대생의 아이패드.
야, 멋있다.
<laughs> 평면 조형사라고 약간 서양화 수업이었는데, 그때 약간 색에 대한 감각을 기르려고 이렇게
와, 신기해.
음,
색에 관한 과제를 주셨어.
우와.
근데 이게 그냥 종이 해도 되고, 뭐 맘대로 그냥 포토샵 해도 된다 이랬는데, 우린 이제 디지털 편하잖아.
어. 아, 그지.
그치.
아무래도. 그래가지고 그때 했던 과제들이야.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이거 두 개 색이 달라 보이죠?
와, 멋있다.
얘가, 얘, 얘가 더 어두워 보여.
아, 얘랑 위에?
이게 좋은 게 타임랩스 기능이 있거든?
어.
음.
우와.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걸 볼 수가 있어.
뭐야, 같은 색이었어?
오.
어, 이렇게 하면 같은 색이었어.
와, 신기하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과제할 때도 편하게 쓸 수 있어서 많이 썼었고, 그리고 제가 고등학교 때 공부하기 싫을 때 독서실에서 그림을 좀 그렸었거든요.
우와.
그래서 이게 제니를 그렸던 건데,
야, 근데 이거 사진이다.
아,
이게 젠, 제니 사진 옆에 띄워두고 이렇게 하면 내가 그렸던 걸 볼 수 있어.
아, 응. 우와.
그래서 약간 그냥 완성본 보는 것도 기분이 좋지만 이렇게 약간 완성돼 가는 게 약간 원래 약간 간지잖아.
음, 우와.
<laughs> 이렇게 빨리 돌리면
음,
예고생들은 그 과제도 이렇게 프로크리에이트로 그려서 내?
아, 아, 근데 과제 최종물을 이렇게 디지털로 내진 않는데, 왜냐면 우리는 서양화과니까.
아, 어. 아, 그렇네.
음.
어, 근데 그 전에 약간 그림 같은 거 그릴 때 뭔가 색을 해야 되는데, 막상 그냥 종이에 그냥 대고 그리면 이거 잘못 그리면 버려야 되잖아.
어. 아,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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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아, 맞아.
그래서 그 전에 사진을 찍어서 여기로 옮겨가지고 막 이런 식으로 위에 색 막 칠해보고 그런 적이 있었어.
오, 똑똑하다. 어.
아, 미리 약간 대충 해보는 거구나.
어, 맞아, 맞아.
아,
그래서 이거 보면 원래 그냥 그림이거든? 내 종이.
아, 이게 종이야, 지금?
어, 맞아, 맞아.
아, 어.
아, 이거 사진 찍은 거야?
어.
음,
그 위에 내 하늘색을 어떻게 할지 고민을
어,
음.
하다가 처음에 진짜 그냥 하늘색을 칠해봤어. 밑에 보면 이렇게.
어.
근데 아, 좀 아닌 것 같은데? 해서 그 위에 이제 다른 색으로 칠하고 막 이런 식으로 대보는 걸 디지털로 할 수 있었어.
오,
음.
이거 진짜 유용하다.
응. 그
할 일은 없겠지만, 우리가.
맞아.
<laughs>
<laughs> 그래서 고등학교 때 이런 식으로 많이 했었고, 미술하는 애들한테 좋은 게 이 캔버스 크기 같은 것도 엄청 다양하거든?
오,
그래서 막 사각형, 뭐 포케이용 막 이런 식으로 할 수
우와.
응.
있고, 막 뭐
완전 전문가 같아.
그니까, 진짜 신기하다.
<laughs> 막 색깔도 완전 엄청 다양하게 할 수 있고, 이 붓이 진짜 다양해 여기가.
오,
어, 평소에 나 막
우와.
어, 어,
글씨 같은 거 쓸 때는 그냥 제일 기본? 이런 식으로 그냥 가나다 막 이런 식으로 쓰고, 그림 같은 거 그릴 때는
음, 음.
응.
엄청 많아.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아이패드 케이스나 뭔가 애플 펜슬 케이스를 자랑할 시간이 왔는데요.
여기 뭐야?
얘, 예나 먼저 해주세요.
아니, 저는 원래 케이스를 안 끼고 다녀요.
아?
야,
완전 이렇게 들고 다니고, 저 핸드폰도 그냥 맨으로 들고 다니고, 그리고 나 <laughs> 애플 펜슬도 케이스가 없어서 <laughs> 이렇게 박스,
에? 아니, 항상 그러고 다닌다고?
나 박스채로 들고 다녀. 이거.
약간 그거 같다. 인생 대충 살자. <laughs> 케이스 없이 다니는 예나처럼.
하나 줄게. 하나 줄게. 여기 이렇게. 요,
저는 좀 심플한 케이스. 근데
어.
음.
이건 좀 단단한 친구고, 이 케이스의 최대 장점은 뭐다?
어.
일단 애플 펜슬을 꽂을 수가 있어요, 여기.
아, 맞아.
음, 맞아.
애플 펜슬이 이렇게 따로 들고 다니면 되게 번거로운데 그니까 처음 봐.
저걸 누가 저러고 들고 다녀. 아, 나도.
이렇게 끼우고 다니면 진짜 편하단 말이죠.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얘는 이제 이렇게 세울 수 있다.
거치대.
거치 기능이 있어서 유튜브 보기 되게 좋아요.
어, 좋네요. 그지, 그지.
맞아, 맞아.
이거 필요해. 저는 일단 지금은 지-, 이걸 아이패드를 집에서만 쓰거든요. 그럼 집에서는 거치대에 놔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생으로 들고 다니는데 원래는 일단 파우치.
응.
여기는 뭐 다양한 걸 넣을 수 있죠.
귀엽다.
아이패드 넣고 막 뭐 넣고. 근데 원래 대학교 들어가기 전에 샀어요. 나 이제 대학교 <laughs> 들어가면 이러고 서울대 캠퍼스를 이렇게 가녀, 다녀야지라는 생각으로 샀는데 진짜 단 한 번도 밖에 들고 나, 나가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들고 다녀야지.
<laughs> 진짜 거의 새 거고요.
아, 귀엽다 진짜. 안 들어가요? 음.
저는 아이패드 당연히 전 추천합니다. 미술하는 친구들한테 너무 좋기도 하고, 굳이 미술이 아니더라도 우리 고등학교 때 인강 많이 보잖아.
음, 맞아요, 맞아요.
아, 그지.
어, 그리고 이제 코시국 온라인 클래스의 시대가 도래했잖아.
응.
그러니까 이런 것들 하나쯤 있으면 진짜 편리하다.
음.
이렇게.
나도 라미 누나 필기하는 거 보면서 느낀 건데, 아, 종이 필기보다 확실히 아이패드 필기가 훨씬 다, 기능이 많아서 되게 좋은 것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같아.
맞아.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아이패드의 최대 강점, 일단 애플 기기들끼리 연동이 너무 잘 돼서 맥북이나 핸드폰 쓰는 사람들은 아이패드 필수야, 진짜.
음.
맞아.
최고야, 진짜. 뭐 당연히 필기나 다양한 기능이 있기 때문에 추천은 하는데 사실 저는 꼭 말하고 싶은 게 아이패드 가격이 절대 <laughs>
음,
맞아.
절대 저렴하지가 않아요.
맞아.
이게 뭔가 학생이 완전 쉽게 구매할 수 없는 물건이라고 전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없다고 해서 공부를 못하고 나의 삶이
맞아, 맞아.
그건 맞지.
힘들어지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지 않, <laughs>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새학기 프로모션이나 당근마켓이나 뭔가 다양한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요즘은 대여해주는 데도 많아. 막 설탭 이런 데서도
맞아.
어 그니까 그래서 뭔가 다양한 방법으로 갖고 싶다면 좀 합리적으로 살 수 있는 방법이 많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laughs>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내주고 그러니까. 어.
자, 오늘 이렇게 아이패드 백 퍼센트 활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어.
저는 백 퍼센트가 아니라 오만 퍼센트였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진짜 언니 거 진짜 탈탈탈 털었어.
<laughs>
<laughs> 아니, 세 명이 다 각자 다른
어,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꿀팁이라서 더 도움이 됐던 것 같아.
아무튼 오늘 영상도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안녕.
안녕!
이, 더, 이 더러운 것도 괜찮다면 제나한테 기증하고 가겠습니다.
아, 그러네, 그러네. <laughs> 오, 감사합니다.
너무 싫어하는데?
아니, 아니, 아니야.
별로 안 받고 싶어 하는 것
아니야.
<laughs> 너무 싫어해.
같아.
너무 좋아.
<laughs>